안녕하세요. 영국 런던에 있는 이건입니다. 벤투호가 십일월 A매치를 갔습니다. 오스트리아에서요, 멕시코 그리고 카타르와 경기를 펼치는데요. 먼저 일정을 한번 정리를 해보면요. 벤투호는 십일월 십사일 오후 아홉 시, 한국 시간으로는 십오일 오전 다섯 시에 멕시코와 오스트리아에 있는 비너노이슈타트 슈타디움에서 경기를 치릅니다. 그리고 십일월 십칠일 오후 두 시, 현지 시간이죠. 한국 시간으로는 오후 열 시에 오스트리아 비에스 에프제트 아레나에서 카타르와 A매치 경기를 치릅니다. 스물여섯 명의 명단도 발표를 했는데요. 해, 유럽파, 해외파, 그리고 K리거까지 다 총 망라를 했습니다. 총 스물여섯 명을 발표를 했고요. 뭐 손흥민 선수, 황희찬 선수, 황의조 선수, 이강인 선수 뭐 이런 최정예 멤버들로 구성을 했습니다. A매치를 치른다고 하니까 이제 많은 분들이 좀 궁금해하시는 것들이 있었어요. 영국이 지금 락다운 상황인데 뭐 손흥민 선수가 올 수 있느냐, 왔다 가면 또 뭐 이 주 자가격리를 해야 되느냐, 뭐 등등의 여러 가지 질문들이 있었는데 거기에 대한 궁금증들을 하나하나씩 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영국이 이제 곧 락다운, 그러니까 봉쇄를 실시를 하는데 손흥민 선수가 오스트리아로 올 수 있냐 하는 질문이 꽤 많았어요. 그래서 한번 살펴봤습니다. 일단 영국의 락다운이 어떤 것인지를 한번 살펴보면요. 영국은 이제 오일부터 락다운, 즉 봉쇄를 시작을 합니다. 십이월 이일까지 약 한 사 주간 봉쇄를 하는데요. 뭐 구체적인 내용을 보면 이제 펍이라든지 식당이라든지 여기에서는 매장 내 식사가 금지가 됩니다. 포장 및 배달만 가능하고요. 그 외에 비필수 장, 상점들, 어, 뭐 예를 들어서 뭐 옷가게라든지 뭐 여러 가지 뭐 장난감 가게라든지 가전 매장이라든지 이런 매장들은 다 운영이 금지가 됩니다. 그러니까 문을 닫아야 되는 거죠. 유일하게 문을 열 수 있는 것은 슈퍼마켓, 그러니까 마트 같은 종류, 그리고 약국, 병원 정도입니다. 뭐 여러 가지 또 많아요. 실내나 개인 정원, 그러니까 여기 이제 마당 같은 데서 다른 사람들과 이제 만나는 게 금지가 되고요. 개인이 다른 사람 만나려면 외부의 공공장소에서 외부인 한 명만 만날 수 있다 하는 것도 어, 조항입니다. 물론 이제 학교, 대학은 계속 문을 열고 운영을 하고요. 그리고 이제 회사 같은 경우에도 재택근무가 기본인데 재택근무가 안 되는 경우만 이제 회사로 출근을 할 수 있습니다. 뭐 이런 등등의 여러 가지 락다운 봉쇄 조항이 가동이 됩니다. 다만 이 락다운이 되더라도 뭐 프리미어리그라든지 이런 뭐 여러 가지 리그, 여기 뭐 럭비도 하니까요. 이런 엘리트 스포츠들은 무관중으로 계속 쭉 진행이 됩니다. 이 때문에 A매치 역시 엘리트 스포츠이기 때문에 진행이 되고요. 유럽 네이션스 리그라든지 각종 A매치들이 계속 유럽에서 열리는 이유도 이와 같습니다.
그러면 이게 락다운인데 손흥민 선수는 비행기를 타고 오스트리아에 올 수 있느냐? 일단 문제는 없습니다. 이게 또 A매치도 엘리트 스포츠이기 때문에 어, 또 손흥민 선수가 오스트리아로 휴가를 가는 게 아니라 일을 하러 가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일을 위한 이동은 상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공항으로 가서 어, 비행기를 타고 오스트리아로 갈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오스트리아에서 입국은 어떻게 되느냐? 영국에서, 영국이 그렇게 지금 뭐 한 하루 확진자가 이만 명이 넘어가는 그런 나라인데 거기에서 들어가면 자가격리를 해야 되는 거 아니냐 라고 또 물어보시는 분이 많습니다. 한국 같은 경우는 해외 입국인들은 무조건 다 자가격리를 이 주간 해야 되죠. 저도 한국 갔었을 때 했었기 때문에 모든 사람들이 다 해야 되는데 오스트리아는 조금 다릅니다. 십일월 이일에 오스트리아 정부가 국경 통제 상황에 대해서 다시 이제 업데이트를 해서 발표를 했습니다. 오스트리아 정부는요, 이제 세 가지, 각 나라들을 세 가지 카테고리로 나눴어요. 안전국가, 안전국가 외 국가, 위험국가. 이제 뭐 안전국가가 쭉 여러 국가들이 있는데 그 중에 이 안전국가 리스트에 물론 한국도 포함되어 있고요. 그리고 영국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물론 일부 지역 제외라는 단서를 달긴 했지만 어, 영국을 포함을 시켰고요. 그 일부 지역은 리버풀, 맨체스터 지역, 뭐 이쪽 지역이지 런던 지역은 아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런던에서 살고 있고 런던에 있는 손흥민 선수는 그쪽에서 온 것이 아니기 때문에 안전국가에서 온 어, 뭐 그런 경우가 해당이 됩니다. 이런 경우는 오스트리아 정부의 입국 제한 조치를 면제를 받습니다. 코로나십구 음성 확인서를 제출 안 해도 되고요. 자가격리를 안 해도 되고요. 그리고 와서 또 코로나십구 테스트를 안 받아도 되는 어, 그런 어, 혜택을 받게 됩니다. 한국에서 온 선수도 마찬가지고요. 뭐 손흥민 선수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그러면 뭐 아무 문제 없이 입국을 할 수 있다는 거 확인이 됐죠. 그리고 A매치, 오스트리아에서 두 경기를 하는데 A매치를 하고 돌아가면 다시 영국에서 이 주간 자가격리를 하느냐에 대해서도 많은 분들이 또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우선 팩트부터 체크를 해보죠. 영국 정부도 해외 입국자에 대해서 여러 가지 자가격리라든지 이런 것에 대한 지침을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영국 정부는요, 해외 입국자들 중에서 특정 국가에서 온 사람들에게는 자가격리를 면제해주는 그런 지침을 가지고 있거든요. 이 자가격리를 면제해주는 그 나라 특정 국가가 어떤 국가냐면 코로나십구의 이 발생률이 낮거나 코로나십구가 그렇게 확산이 되지 않은 나라들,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청정국가들은 어, 여기서 온 사람들은 자가격리할 필요 없다라고 어, 정해놨습니다. 이거는 이제, 이제 travel corridor 뭐 국가라고 해가지고 그렇게 했는데요. 여기에 한국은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참고로 말씀드리면 한국에서 바로 오시는 분들은요, 영국에 오시는 분들은 오셔가지고 자가격리 하실 필요 없어요. 그냥 바로 일상생활 하시면 됩니다. 근데 이제 이 리스트에 오스트리아는 없어요. 오스트레일리아는 있는데 오스트리아는 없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원칙대로라면 손흥민 선수는 오스트리아에서 오는 거기 때문에 와서 이 주간 자가격리를 해야 됩니다. 단 예외 조항이 있습니다. 엘리트 스포츠 선수들은요, 그렇게 일을 하고 오더라도 자가격리가 면제된다라는 건데, 물론 조건이 있습니다. 정기적으로 코로나십구 검사를 받는 엘리트 스포츠 선수라는 경우에 한해서 자가격리가 면제가 된다라는 거죠. 뭐 프리미어리그 같은 경우는 아시겠지만 선수들, 스태프들 정말 정기적으로 코로나십구 검사를 합니다. 손흥민 선수도 마찬가지로 정기적으로 코로나십구 검사를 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손흥민 선수도 이 혜택을 받고 오스트리아에서 엘리트 스포츠 경기를 하고 돌아오는 거기 때문에 오, 오더라도 자가격리하지 않고 바로 훈련에 임할 수 있는 그런 혜택을 누리게 됩니다. 뭐 이거는 다른 나라 선수도 마찬가지예요. 뭐 A매치 치르고 뭐 프랑스라든지 이런 나라 선수들 A매치 치르고 오더라도 자가격리 안 하고 바로 또 리그 치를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뭐 참고로 말씀드리자면 저는 A매치 취재 오스트리아 갔다가 오면 저는 자가격리를 해야 되기 때문에 뭐 이 주 동안 푹 쉬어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얌전히 집에서 네, 자가격리 해야죠. 이거는 여담으로 말씀드린 거고요. 자, 그러면 손흥민 선수 외에 다른 선수들의 상황은 어떻게 되느냐 한번 따져볼 필요가 있는데요. 제가 말씀드렸듯이 안전국가에서 온 선수들은 오스트리아, 네, 안전국가에서 온 선수들은 오스트리아 가도 확인서, 음성 확인서 필요 없고 자가격리 필요 없고 코로나 검사 필요 없는 어, 그런 선수들은 총 열아홉 명이 됩니다. 일단 한국에서 바로 가는 선수들, 이 선수들 필요 없고요. 그리고 독일에서 온 선수들, 뭐 권창훈 선수라든지 이재성 선수라든지 이런 선수들도 독일도 오스트리아가 정한 안전국가이기 때문에 어, 입국 제한 조치가 면제가 됩니다. 프랑스 같은 경우에는요, 일부 지역을 제외하고는 그래도 아직까지 안전국가로 설정이 되어 있거든요. 근데 이제 황의조 선수가 뛰고 있는 그 보르도 같은 경우에는 거기에 이제 그 안전국가의 그 지역에 속해 있는 곳이기 때문에 뭐 입국 제한 조치가 면제됩니다. 황희찬 선수도 마찬가지고요. 역시 독일에서 뛰고 있으니까요. 그럼 이제 안전국가 말고 그 외의 국가에서 오는 선수는 어떻게 되느냐? 다섯 명 선수가 있는데요. 중국에서 뛰고 있는 뭐 김민재, 박지수 선수, 그리고 중동에서 뛰고 있는 김진수, 남태희, 정우영 선수 같은 경우에는 안전국가 외 국가에서 온 선수이기 때문에 원칙상으로는 칠십이 시간 내, 그러니까 입국할 때 기준으로 칠십이 시간 내에 검사했던 코로나십구 음성 확인서를 제시를 해야 됩니다. 이제 그게 원칙이고요. 근데 물론 이제 선수들은 거의 뭐 한 삼, 사일마다 한 번씩 코로나 검사를 받는다고 하기 때문에 뭐 이거 음성 확인서 제시는 큰 네, 부담은 아닐 거예요. 그리고 또 지금 얘기를 들어보니까 뭐 어떤 분은 체코에 사시는 교민분이신데 오스트리아 오는데 뭐 그런 검사 하나도 안 한다라는, 뭐 음성 확인서 제출도 안 한다는 얘기도 있고 뭐 그렇, 그렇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일단 현실은 좀 다르지만 그래도 이 원칙은 그렇게 세워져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이제 문제는 이강인 선수 그리고 황인범 선수입니다. 이강인 선수와 황인범 선수는 위험 국가에서 오는 케이스거든요. 스페인이 안전국가긴 한데 딱 지역이 정해져 있어요. 스페인령 카나리 제도. 저 대서양 위에 떠 있는 그런 그 섬이죠. 그 카나리 제도, 거기가 이제 네, 다비드 실바, 네, 필리핀계 다리, 다비드 실바가 태어난 곳이기도 한데, 그 외에 스페인에서 온, 스페인은 이제 안전국가가 아니라 위험국가로 적용이 되기 때문에 이강인 선수 발렌시아는 카나리 제도에 있지 않거든요. 그래서 위험국가로 지정이 되어 있고, 황인범 선수 러시아는 전체가 그 오스트리아 입장에서는 위험국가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국가에서 온 사람들은 원래 원칙적으로는 자가격리를 실시를 하고 사십팔 시간 이내에 코로나십구 검사를 받아야 됩니다. 이게 의무입니다. 이제 만약 그렇게 될 경우에는 이강인 선수, 황인범 선수 이 주간 자가격리하면 골치 아프잖아요. 경기에 뛸 수도 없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이제 아마 예외 조항이 발효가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이게 A매치라는 특수성이 있고요. 또 엘리트 스포츠 선수라는 것. 여기에 대사관도 우리나라 한국 대사관 그리고 또 오스트리아 대사관, 이렇게 대사관들끼리 협조를 했기 때문에 잘 푼 걸로 저희가 알고 있습니다. 한국뿐만이 아니라 한국과 맞상대할 멕시코 대표팀 같은 경우에도 뭐 미국에서 뛰는 선수들, 뭐 러시아에 뛰는 선수들, 여러 위험 국가에서 오는 선수들이 많거든요. 이런 선수들도 풀어야 되기 때문에 이 문제는 뭐 그렇게 크게 그 선수들이 경기에 뛰는 데는 영향을 주지 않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A매치와 관련해서 여러 가지 자가격리라든지 이동이라든지 이런 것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저는 여기까지고요. 또 다음 시간에 다른 주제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